조용한 주택가의 한 아침, 커피 향이 부엌을 가득 채웁니다. 신문을 읽는 남편과 아침을 준비하는 아내. 평범한 일상 속 두 사람의 관계는 어느덧 침묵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이 침묵 속에는 아직 풀어내지 못한 이야기와 욕망이 숨어 있죠. 이 아침은 그들의 새로운 시작을 암시하는 듯합니다. 식탁에서 두 사람은 말없이 아침을 먹습니다. 벽에는 젊은 시절의 사진이 걸려 있지만 그 시절의 열정은 어디론가 사라진 듯합니다. 침묵은 두 사람 사이의 거리를 더욱 넓히고 서로의 마음을 읽기 어렵게 만듭니다. 이 침묵 속 과연 다시 가까워질 수 있을까요? 아내는 남편의 책상 서랍을 정리하다가 우연히 에로틱한 잡지를 발견합니다. 놀란 표정으로 잡지를 보는 아내. 이 발견은 그녀에게 남편의 숨겨진 욕망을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자신의 마음과 남편의 진심을 다시 돌아봐야 합니다. 저녁, 두 사람은 차를 마시며 오랜만에 진지한 대화를 나눕니다. 남편은 자신의 욕망을 솔직히 털어놓고 아내는 그 말에 귀 기울입니다. 대화는 두 사람 사이에 새로운 이해를 만들어내고 서로의 마음을 다시 가깝게 만듭니다. 이 대화는 그들의 관계에 새로운 빛을 비추는 순간이었습니다. 부부는 함께 춤을 추며 새로운 경험을 시작합니다. 거실에는 웃음소리가 가득하고 두 사람은 마치 젊은 시절로 돌아간 듯 행복해 보입니다. 이 새로운 시도는 그들에게 잊고 있던 즐거움을 다시 찾게 해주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다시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웃들은 부부의 변화에 대해 수군거립니다. 그러나 부부는 그들의 의견을 무시하고 자신들의 길을 걷습니다. 사회의 편견은 그들을 괴롭히지만 그들은 서로를 믿고 앞으로 나아갑니다. 이제 그들은 더 이상 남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아내는 거울 앞에서 고민에 빠집니다. 주변의 시선과 자신의 불안이 그녀를 괴롭힙니다. 그러나 남편은 확신에 찬 표정으로 그녀를 지지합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마음을 나누며 내적 갈등을 극복해 나갑니다. 이제 그들은 함께 더 강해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두 사람은 밤거리를 걸으며 결단을 내립니다. 손을 잡고 걸어가는 그들의 모습은 결의에 차 있습니다. 이제 그들은 더 이상 과거에 머물지 않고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이 결단은 그들에게 새로운 삶을 선사할 것입니다. 여행지에서 두 사람은 젊은 커플처럼 손을 잡고 걸으며 활기차게 웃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맞이한 그들은 더 이상 노년의 한계에 갇히지 않고 마음껏 삶을 즐기고 있습니다. 이제 그들은 진정으로 자유로워졌습니다. 두 사람은 이제 노후에도 가슴 뛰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섹스를 포기하지 않고 서로를 사랑하며 매일을 행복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선택이 옳았다는 것을 깨닫고 더욱 강해진 마음으로 미래를 바라봅니다. 노후에도 가슴 뛰는 이유, 그것은 바로 사랑이기 때문입니다.